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에 신맵이 나왔죠. 신맵이 나왔는데 그 신맵이 바로, 자, 일단은 이탈리아 피사의 사탑이랑 리버스 공동묘지 유령의 계곡이 나왔는데, 뭐 저는 솔직히 이제 그 중국 카러플에서 여러분들에게 그 피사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한국 카러플에도 피사가 나왔기 때문에 피사와 리버스 공동묘지를 자 깔끔하게 달려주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, 일단은 그 피사의 대표적 인물들이 있어요. 일단은 피사하면 여러분들이 생각나는 게 박피자. 피사라는 트랙이 처음에 이제 카트라이더 대회 리그에 이제 나왔는데 갑자기 박인수 선수가 개쩌는 주행을 보여줌으로써 이제 박인수의 시그니처 트랙이다 라고 이제 이미지가 또 세게 잡혔고, 피사가 또 개인전에 출시가 됐는데 개인전에서도 박인수 선수가 또 굉장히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, 그리고 이번에도 박인수 선수와 유창현 선수가 피사의 사탑을 일 대일 하는데 둘 다 찌리는 주행에 완전 하이라이트를 뽑아준 트랙으로서 카트라이더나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의 그 특유 톡톡이를 오지게 하면서 라인을 오지게 탈 수 있는 트랙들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그 트랙 라인과는 다르게 조금 뭔가 톡톡이의 속도 그리고 라인의 그 극대화를 보여주는 트랙으로서 제가 한번 달려볼 건데, 일단은 그 달리기 전에 일단 굉장히 빌드 카피도 중요하고 하니까 그 일 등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런민기가 파라곤으로 일 분 칠인데 피사 일 등이 알엔지 피사님인데 기록이 일 분 일. 조만간 뭐 오십구 초 뚫리겠네요. 여기서 아껴주고 착부? 와, 착부. 이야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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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씨. 와. 야, 뭐야? 와, 와, 이거 지렸다. 와, 아니 근데 그게 있어. 아니 카러플이 다시 보기 시점으로 보면은 원래 라인이 좋아 보이는 건 있어. 그래서 저도 한번 따라해볼게요. 쌉 가능이지. 하나 모아주고, 여기가 똑같았죠? 똑같죠? 저희 지금부터 시작입니다. 에? 이거 뭐 일 페이지 안에만 들면 되지? 잠깐만, 이거, 이거 왜 이러지? 일단 일 페이지 안에 들려면 몇 초를 꼽아야 돼? 아, 일 분 이 초밖에 안 돼? 아, 이건 바로 꼽지. 일단 안 받고 완주부터 해볼까? 그럼 이 정도는 타줘야지.
괜찮은데 나도? 아! 아, 아, 아! 오케이, 일단 달려볼게. 확실히 동기가 좋네. 아, 이런. 아, 뭐야? 아이패드 사망 flag 보인다 지금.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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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. 그렇지. 나이스. 아! 사 초. 봤지? 실수하고 일 분 사 초. 신기록 바로 찍어버리기. 약 이십오 코인 만에. 이 초를 뽑으라고? 야, 이 초 이인데? 이 초를 줄이려면 내가 지금 우사인 볼트보다 달리기 빠른 게 더 나은데? 이 초면은? 아씨. 저기서 무조건 미리 모아야 돼. 아씨. 조금 더 끌라고 욕심 부렸다가 바로 바보 되네. 저기서 욕심 부리지 마. 천천히. 지금 좋아. 가면 갈수록 라인 더 좋아지고 있어 지금. 미쳤어 지금. 저기서 빨리 모아주고 쭉 끌고 쭉 끌고. 오케이 오케이. 아, 방금 살짝 지저분했는데 빌드? 톡 톡 톡 톡 톡 톡 톡. 그렇지. 톡 톡. 쫙 쫙 쫙 쫙 쫙 쫙. 오케이. 톡 톡. 그렇지. 아씨. 톡 톡 톡 톡. 참 풀고. 아, 아, 젠장. 젠장! 카러플이 이게 문제야. 내가 드리프트를 분명히 이 키패드로 내가 이 드리프트를 끊었다? 카트랑 카러플이랑 똑같잖아. 방향키 눌리는 게. 내가 드리프트를 끊었는데 지 혼자 끌어. 일, 이, 삼, 제발! 강제로 그냥 유튜브 강 만드는데? 봤지? 나 감 잡으면 어떻게 된 거 봤지? 자, 이제 바로 한방 삼 초. 자, 원코. 자, 원코 삼 초 갑니다. 아니, 빌드도 망했는데 이 사 초 그냥 나오네. 감 진짜 잡았어. 나 어떡해 이거. 줄였다 라인. 괜찮아, 빌드 회복해.
오케이. 오케이. 자리 잘 잡았어. 아, 망했다. 오케이. 이, 삼. 아씨. 아, 마지막 구간 위험하다. 아, 이게 마의 구간들이 은근 많네. 아, 고공낙하 지점. 천천히 침착해. 오케이, 좋아. 오케이. 저기 세 개 모아 그냥. 괜찮아. 빌드가 망하긴 했는데 여기서 회복하면 돼. 나왔냐 이거? 그렇지! 기록 한 방에 죽여버리기. 하지만 딴 펜션이 진짜로 아우트로 잡기 개편하겠다. 딴 따라라란딴딴따라란딴딴딴딴따라란딴딴딴딴 딴 따라라란딴딴따라란딴딴딴따라란딴딴딴따라란딴딴딴.